야, 그럼 그림은 진짜 버그였음? 어이가 없네? 아! 제가 방금 놀란 거 봤죠? 그러니까 이게 방금 거 고양이는 무서워서 공포라서 놀랐다? 이게 아니죠? 맞죠? 팩트. 그냥 놀람! 깜짝 놀람! 그러니까 난 공포가 잘 모른다니까? 공포 맵들은 대부분 다 깜짝 놀래키다! 그거의 부분인 거지 공포가 아니야. 고양이 보고도 놀라는데 이렇게. 맞잖아. 팩트. 나이스! 5만원 개꿀! 뭐야, 아까도 이랬어? 그래서일까? 충동적으로 일을 그만두고 시골 온천에 일주일 동안 쉬러 온 이 충동적인 마음은 이미 저질러진 일 후회하지 말고 푹 쉬어가자. 유아가 직접 그린 섬 약도, 동굴 산입구, 연구소, 온천, 객실, 식당, 병원, 카이네. 오케이. 엔딩은 한 명만 볼 수 있습니다. 카운터에 아무도 없다. 일단 사람들을 찾아보자. 마토리니!
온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야?
하지만 연구실이다 보니 들어오실 수 없습니다.
아, 예. 아, 몰랐네요. 죄송해요. 온천 둘러보는 중이라. 근데 누구실까요?
저는 온천에 머물며 연구하고 있는 학자 시온이라고 합니다.
온천 학자, 온천에 연구소가 있어.
이곳은 제 연구실이죠.
아. <laughs>
신비롭다고요? 그렇게 표현한 사람은 처음이네요.
아이씨! 아니 잠깐 뭐야, 꺼지셔. 아니 뭐야, 잠깐만. 아니 알겠어요. 그런 거 안 궁금해요.
이곳의 자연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아니 알겠다고 나갈 거라고요. 아, 나 진짜 그냥. 미요?
こんにちは。
어?
この温泉の料理人、ミオって言います。あたしの料理、すっごく美味しいですよ。
뭐야? 일본 분이야? 난 일본어 할 줄 모르는데 왜인지 대화가 가능해. 아, 안녕하세요. 인천 일주일 동안 이 온천에 머무르게 됐습니다. 요로시쿠.
1週間？
오래 머무르시네요. 먹고 싶은 음식 있다면 편하게 얘기해주세요. 친절하네요. 오늘 저녁 뭔가요?
今日はあたしの得意料理の一つ、クリームパスタです。
기대되는데요. 일주일 동안 잘 부탁드려요. 여기가 식당인 건가? 맞지? 객실 식당인 곳이지 여기. 류하. 안녕하세요. 일주일 숙박 예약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
류아라고 불러주세요. 지금 막 객실 정리를 마쳤고 이 방을 쓰시면 됩니다.
류하.
저는 안내인이고 저희 오빠가 사장님이에요.
아, 그래요? 어? 류진. 얘가 오빠인가 보다.
온천에 잘 오셨습니다. 푹 쉬고 가시길.
네.
소개가 늦었습니다. 온천장 유진이라고 합니다.
네네네, 알아요.
저 혼자만 한 건 아니니까요. 감사합니다.
네. 이런 곳이라면은 계속 가문을 잇고 싶을지도. 다음 장 있구나. 미오 22세, 온천의 식사를 담당한 요리사. 류하 24세, 온천 안내인이자 류진의 동생. 차갑고 무뚝뚝하지만 정이 많다. 세린 26세, 마을의 하나뿐인 병원 의사. 뛰어난 포용력을 가진 햇살 같은 사람.
나머지 이제 시온, 류진, 카이. 여기가 카이네네.
어? 처음 보는 얼굴이다. 반가워. 난 카이야.
그래. 그래.
아, 그 온천 진짜 좋지. 오래 머물다 가면 가끔씩 보겠네?
왜 반말이세요?
아, 미안. 너가 너무 예뻐서 친해지고 싶어.
와이씨! 뭐?
예쁘다는데 맞돌이 돌릴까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어머, 처음 보는 얼굴이네요.
오!
반가워요. 저는 이 마을의 의사 세린이라고 해요.
아, 저 앞에 온천 머물기로 한 관광객이에요.
아, 그러시구나. 거기 온천 좋죠?
같이 가실래요? 일단 미호 씨부터 좀 볼까요? 미호양.
ちょうどよかった。昨日聞きたかったのに聞けなくて、ちょっと残念だったんです。
어떤 거 때문이죠?
私が作った夕飯どうでしたか？
저녁 어땠냐고요? 귀엽네. 아, 맛있었어요. 남은 식사들도 기대돼요.
へへ、ほんと？そう言ってくれてすっごく嬉しいです。もっと頑張りますね。
충분히 최고의 요리사인걸요. 귀여운 부분이 있네. 졸고 있는 류아가 보인다. 카운터를 톡톡 건드렸다.
아, 깜짝이야.
어?
놀랐잖아.
<laughs> 아, 죄송해요. <laughs> 일하는 중에 이렇게 졸아도 되는 건가요?
오빠한테는 절대 말하지 마.
말투가 이게 약간. 아, 근데 원래 류아 양은 조금 차갑고 무뚝뚝하니까 원래 그런 거 알죠? 이런 무뚝뚝한 사람이 갑자기 그 나한테 딱 풀어지는 순간 딱 그 뭔지 알지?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아이고 머리야. 아, 저 머리가 아파서요.
어제 오셨던 분이네요. 아파서 오신 걸까요?
아, 이건 너무, 이거는 좀 너무 sweet이다 그거. 그죠? 요즘에 이런 거 안 먹혀. 이런 거 말고 약 때문에 괜찮아서 감사하다고 드리려고 왔어요. 아, 근데 이것도 개 억지인데 이거? 이거 개 억지 대사인데? 적당히 flirting하죠? 아, 저 일하다가 힘들어서 쉬려고 이곳에 온 거라.
아, 온천에 오셨으니 편히 푹 쉬다 가세요.
아, 눈치가 좀 없는 스타일인가? 세린 양? 쉬려고 병원에 왔다 이 뜻이었는데, 아, 그럼 온천 가세요. 약간 이런 느낌인데? 어? 류아양 여기서 뭐 하세요? 어디가?
나 바빠. 배관이 갑자기 터져서 청소하러 가야 해.
좀 sweet하게 해야 되나? 미연시니까는 이게 그냥 sweet하게 쳐야 되나? 얘네들은 이미 나한테 빠져있어. 그렇기 때문에 sweet하게 해주면은 얘네 다 이미 넘어올 것 같은데? 적당히 좀 그 위트 있으면서도 좀 장난기 있는 다음 대화 이어갈 수 있게 이렇게? 왠지 내 방 배관 같거든. 살짝 장난스럽게. 설마 내 방 배관은 아니지?
맞아, 너 방이야. 오빠가 아마 고치고 있을걸?
뭐? 어? 이거 아닌가? 아니 왜 이렇게 하면은 같이 도와줄게 약간 이렇게 다음에 스몰 토크로 가는 거지.
아, 표정 경멸이었어? 미호짱! 주방 한쪽에 시무룩하게 있는 미호가 보인다. 어? 미호짱, 무슨 일 있어요?
どうしよう。材料の注文ミスで予定してた料理が作れなくなっちゃいました。
아, <laughs> 여기서는 너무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걸 오히려 띄워줘야 돼. 그리고 나도 상관없단 마인드. 이게 괜찮아 보인다. 아무거나 해보시는 게 어때요? 기대되는데요?
即興なんてあまりにも無責任です。
세린양, 저 너무 아파요. 어디가 아픈 건 아니지만 보고 싶은 마음 병원에 오겠다.
오셨군요. 저기 조금만 앉아 계세요. 이 짐만 옮기고 바로 봐드릴게요.
여기서 약간 남성성 어필할게요.
지금 자기가 센스 있다고
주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머, 의외로
착각하는
으차.
믿음직하시네요. 그럼 위에 것만 들어주실래요?
아니요. 두 개 다 주세요. 짐을 들어준 나를 보는 세린 씨의 볼이 조금 붉어 보이는 건 기분 탓일까? 아, 세린 씨까지 들고 갔어야 되는데. 까비다, 그치? 어깨 올려가지고 딱 이렇게. 어맛! 류아씨! 이번엔 잘해보자. 표정이 안 좋은데? 무슨 일 있어?
오늘은 좀 피곤해. 저리 가.
어? 이런 스타일 특. 그냥 아무 말 없이 옆에 있으면 돼. 맞죠? 이거 맞죠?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얘기 나오죠? 3번은 시비 거는 거죠. 너무 장난스러워. 슬쩍. 류아는 그런 나를 가만히 쳐다보다 어깨에 살며시 기댔다.
오빠랑 싸웠거든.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
어? 그래, 이런 맛이 있다니까. 뭐 오빠 가서 담글까 내가 류아야? 이건 너무나 됐죠? 이건 너무 가오충이었지?
お客様、これちょっと食べてみませんか？
いただきます. 나에게 오던 미호가 발이 꼬여 넘어질 뻔했다. 괜찮으세요?
あ、ごめんなさい。
괜찮으세요?
ありがと
괜찮아? 요리 말고 본인도 챙겨야죠.
う。
조심해요.
ごめんなさい。でもこんな風に心配してくれるのちょっと嬉しいかも。へへへ。
오늘도 맛있었어요.
이거 마지막에 서비스 씬
어? 어디 갔어? 뭔가 이거는 그 세린 씨한테 좀 힘든 일이 있을 때 이런 이벤트 나오는데? 어딘가에 가서 막 혼자 쉬고 있는 이런 느낌인가? 그 다음에 이제 여긴 어떻게 알고? 저도 가끔 힘든 일이 있을 때 이곳에 오곤 하거든요. 억지 공감 한번 조져주면은 이제 그냥 바로 그냥 꼴딱 넘어오지 그냥. 어딨어? 잠깐만, 카인의 집에 있는 거 아니지? 야, 이 씨발아!
뭐해! 직접 진찰도 다니세요?
어머, 여긴 어쩐 일이세요? 카이 씨 정기 검진해드리고 있었어요.
직접 검진도 다니는지 몰랐어요. 아, 근데 이건 오히려 얘는 그냥 상남자 같게 자기 거 어필해야 될 것 같은데?
아하하, 저는 그냥 일할 뿐이에요.
질투나요! 야, 이 씨발년아.
어? 오늘도 와줬네. 반갑다.
반갑?
아, 세린 씨는 가끔 정기 검진 봐주러 와주셔. 너무 친절하시지?
진료 끝날 때까지 옆에 있어도 될까?
당연하지. 금방 끝날 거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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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어? 카이 옆에서 지켜봐도 될까? 이거를 세린 지키려고 한 건데 이게 카이 옆에서 지켜보니까 지 좋다고 한 것 같은데 이거?
카이는 남자 좋아하는데 걱정 안 해도 되는 거 아니?
오해한 것 같은데 살짝? 어? 무슨 일이야?
일어났어?
완식이 아니라 삼식이었어.
마실 것 좀 가지고 왔어.
어, 고마워.
꺄!
꺄? 아, 순간 전등이 나왔고 류아의 비명소리가 들려. 아, 정전! 이러다가 살짝 잡으면서 괜찮아. 멋있는 모습. 괜찮아. 잠깐 불 나갔나봐. 괜찮아.
고마워. 나도 모르게 놀랐네.
이러고 오히려 아무렇지 않은 척 해야 돼. 그러니까 얘는 오히려 차갑게 대해야 돼요. 뭔 말인지 알죠? 얘는 이제 얘 스스로 어떤 생각이 들게 놀아야 되냐면은 어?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얘는 나한테 관심이 없나? 왜 나한테 이런 반응이지? 라고 느끼도록! 사실은 나도 이제 이렇게 그런 마음이 있는데 그걸 최대한 숨기면서 덕분에 손잡아서 좋은데? 거의 다 넘어왔어. 안 달랄 거야. 어? 아주 깍 이랬는데 에? 쟤는 내가 별로 관심이 없나? 내가 매력이 없나? 좀 이 생각 들 거야, 쟤 유아는. 요짱!
待ってました。お願いしたいことがあったんです。
어? 어떤 거죠? 매번 나한테 뭘 부탁하는 것 같네요?
あ、そうなんですか？とにかく、私と一緒に料理研究を手伝ってくれませんか？
이거 그냥 2번으로 단도직입적으로 가야 되나? 단순한가 얘네들?
いやー、そんな恥ずかしいこと言わないでください。
조금 그 진전 됐으니까 좀 이제는 살짝 단도직입적으로.
어머, 무슨 일로 오셨나요?
맞돌이 친척 미호 보여주면 바로 넘어올 듯 크크.
아니, 잘 오셨어요. 마침 누군가 필요했거든요.
네? 그냥 지나가다 인사드리려 했는데 무슨 일이죠?
제가 새로 익힌 치료 마사지가 있는데 혹시 받아보실래요?
어? 괜찮을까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얘는 도와달라 했으니까 도와주는 척으로 해야 돼. 이상하게 막 이렇게 하면 안 돼. 저 안 아픈 사람이 받아 괜찮다면 도와드려야죠.
하하, 마사지라 괜찮아요. 긴장 푸시고 여기 누워보세요.
아, 네.
간지러워. 아, 그걸 간지러워요. 또 도움 필요하시면 언제든 편하게 불러주세요. 따뜻한 손길이 어깨에 닿. 아, 잠깐만, 마음 잡아. 전현 카이랑 있었잖아. 조금 감점이야. 어? 조금 감점임. 카이한테도 마사지 해준 거 아니야? 카이 때문에 마사지를 배운 거 아니야 지금? 어? 아, 미호가 왜 이러지?
昨日研究した料理の最終バージョンです。すぐ持ってきました。食べてみてください。
미호양? 나는 똘망거리는 눈빛의 미호를 보며 우리가 만든 레시피의 음식을 먹었다.
どうですかどうですか？美味しい？大丈夫？美味しいでしょ？
스게 엄마! 역시 최고의 요리사가 만든 요리라 너무 맛있는데요? 미호가 신나서 나를 안고 방방 뛰었다. 맛있었어, 맛있어. 엄마!
手伝ってくれたから可能でした。私もすごく満足です。幸せ。おわ、ごめんなさい。無意識に。
괜찮아요, 괜찮아요. 미호짱이 좋아하는 모습 보니 전 너무 좋아요. 어? 세린 씨가 여기는 왜 무슨 일이세요? 여기 무슨 일로 오셨어요?
제가 오늘 쉬는 날이라 뭘할까 하다가 생각이 나서 와봤어요.
어? 그럼 저랑 산책하실래요? 마침 저도 심심한 참이었어요. 오신 김에 온천욕은 좀 너무 너무 그렇지 않나? 너무 들이대는데 이거? 온천욕 하실래요?
어쩌면 가장 좋은 휴식일 수도 있겠네요.
이게 먹혀? 아닌가? 이럴 생각이었나? 류아 어딨어? 류아! 류아양! 아, 여기 있다. 씨. 아, 여기 있네? 내 방에 있는 온천을 청소하고 있는 류아가 보인다.
언제 왔어? 괜히 도와주려고 하지 마.
말없이 청소 도와준다. 그런 말 해도 그냥 해. 하지 말라고 해도 그냥 말없이 해. 빗자루 딱 들고.
그래도 이건 내가 해야 하는 일이야. 끝나면 말해줄게.
어? 이게 아닌가? 왜 또 이런 거 해주면 괜히 좋아하던데. 쪼도지랄이야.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엥? 이런 씨발! 망게임? 아니 어떻게 아무도 3명 중에 아무도. 아, 이거 알았다. 빨리빨리 왔다 갔다 하면서 한 명씩 하자. 어차피 엔딩 한 명밖에 못 보니까. 일단은 류아부터 갈까요?
어서 오세요. 류아라고 불러주세요.
이거는 얘 성격상 안 맞아. 너무 들이대. 얘 성격상 이런 스타일이면 오히려 경멸할 스타일이야. 경멸 뭐 나쁘지 않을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호감도가 안 차. 그렇기 때문에 이러면 안 돼. 사장님이신가요?
저는 안내인이고 저희 오빠가 사장님이에요.
처음에는 살짝 이렇게 사장님 살짝 요 정도?
아, 깜짝이야. 놀랐잖아.
친해진 것 같고 좋은 데를 해야 되나? 반말하니까 친해진 것 같고 좋은데?
뭐래요. 진짜 어이없어.
부끄러워하는 거 봐라. 오케이, 이런 스타일. 오케이. 유아 여기서 뭐해? 어디가?
나 바빠.
배관.
배관이 갑자기 터져서 청소하러 가야 해.
여기서는 슬쩍 약간 너 신경 써주는 척. 같이 가도 될까? 너 다치면 어떡해? 너를 신경 써준다는 그런 마인드. 배관보다. 그죠? 뭔지 알죠?
내가 애도 아니고 할 거 없으면 따라오던가.
가서 도울 일 있으면 도와줄게. 아, 여기 옆에 슬쩍 이렇게 앉아있는 거 조용히. 표정 안 좋은데? 무슨 일 있어?
오늘은 좀 피곤해. 저리 가.
그래?
오빠랑 싸웠거든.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
오빠 쉬벌 새끼. 이러면 유아 좋아할까? 이건 좀 깨겠지? 이런 스타일은 그지? 그래도 가족. 아무리 그래도 그렇게 하는 건 좀.
일어났어? 마실 것 좀 가지고 왔어.
괜찮아? 잠깐 불 나갔나봐. 어, 괜찮아 괜찮아.
고마워. 나도 모르게 놀랐네.
그래도 덕분에 손잡아서 좋은데? 아, 욕실 청소가 이게
언제 왔어? 괜히 도와주려고 하지 마.
아까 이거 했다가 그냥 그랬던 것 같은데? 이건가? 같이 있으면 마음이 편해서? 옆에 있어도 되지? 같이 있으면 마음 편해서.
진짜 너는 이상해. 그런 말 막 하면 곤란하잖아.
<laughs> 귀엽네. 마지막 시간을 보내고 싶은 사람에게 가보자. 온천에서 마지막 날이다. 용기 내서 함께 마지막 시간을 보내고 싶은 사람에게 가볼까? 기러고 미호? 나 오늘 마지막 날이야.
잘 시간 아닌가? 어쩐 일이야?
마지막 날인데 아쉬워서 같이 시간 보내고 싶어서 왔어.
같이 온천이라도 할까?
어? <laughs> 존나 좋아? 아, 존나 좋아? 같이 온천이라서 존나 좋아. 뭐야? 어?
머리 묶는데 들어오면 어떡해.
어? 잠깐. 아니, 미쳤는데? 아니, 형님! 류지정님! 제가 이 온천을 이어받겠습니다! 와, 씨. 상호작용 있나? 클릭하면? 아니, 예쁘긴 하네. 류아가 또, 아니, 표정 이거 새침한 거 봐라? 뭔지 알지, 이 표정? 뭔지 알죠, 이 표정?
조금은 네가 신경 쓰이게 됐을지도 책임져.
어? 책임져? 어지러운. 미호짱!
こんにちは。この温泉の料理人、ミオって言います。
얘도 좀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주는 거 좋아하는 거 같던데?
今日は私の得意料理の一つ、クリームパスタです。
오케이. 그리고 쟤는 요리 같은 거 칭찬해주는 거 좋아해. 미호가 뛰어온다.
ちょうどよかった。
昨日聞きたかったのに聞けなくて、ちょっと残念だったんです。
편하게 물어보세요. 어떤 일이시죠?
私が作った夕飯どうでしたか？
아, 이건 근데 다 좋은데? 솔직히 놀랐어요. 이거는 음식 못할 줄 알았는데? 의외네요? 약간 이거라서 좀 별로야. 2번 아니면 3번인데 아니 진심으로 정말 맛있었어요 하면서 음식 칭찬 좀 해주자.
へへ、ほんと？そう言ってくれてすっごく嬉しいです。もっと頑張りますね。
충분히 최고 요리사인걸요. 시무룩해 있는 미호가 보인다. 무슨 일이 있어요?
どうしよう。
이거 이거였나? 즉흥 요리?
材料の注文ミスで、
아, 이거 무책임하다 했다. 본인 실력 좋으니 하면서 살짝 띄워주면서 다른 거 아무거나 괜찮지 않을까요?
わあ、そう言ってくれると元気出てきた。別のメニューを準備しますね。
나도 모르게 미호가 귀여워 머리를 쓰다듬었다.
お客様、これちょっと食べてみませんか？
나에게 오던 미호가 발이 꼬여 넘어질 뻔했다. 괜찮으세요?
あ、ごめんなさい。ありがと
이거죠! 요리뿐만 아니라 본인까지도 챙겨주는.
う。ごめんなさい。でも、こんな風に心配してくれるのちょっと嬉しいかも。へへへ。
헤헤헤.
待ってました。お願いしたいことがあったんです。
매번 나에게 뭘 부탁하는 것 같네요.
あ、そうなんですか？
음식 만드는 것도 좋지만 같이 만드는 시간이 더 기대되네요.
いやー、そんな恥ずかしいこと言わないでください。
에, 귀여워. 부끄러워하는 얼굴 귀여워. 어? 아, 이거지. 아, 저번에 빨간 약 그거였지.
昨日研究した料理の最終バージョンです。すぐ持ってきました。
이 손가락이 꼼지락꼼지락 하는 거.
食べてみてください。
저런 포인트.
おいしい？大丈夫？おいしいでしょ？
귀여운 거 봐라. 역시 최고의 요리사가 만든 요리라 너무 맛있는데요. 미호가 신나서 나를 안고 방방 뛰었다.
手伝ってくれたから可能でした。私もすごく満足です。幸せ。おわ、ごめんなさい。無意識に。
미호가 좋아하는 모습 보니 저도 좋아요. 마지막으로 시간을 보내고 싶은 사람에게 가보자. 미호의 마지막 요리를 맛보고 싶어요. 미호 양의 궁극의 요리.
何かあったんですか？もしかして夜食？
아니요, 마지막 날인데 아쉬워서 그냥 미호 씨랑 같이 시간 보내려고 싶어가지고 왔어요.
じゃあ何しよっかな。温泉だし、一緒に温泉でも楽しもっか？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laughs> 존나서 와!
ポカポカして気持ちいい。
오!
早く入ってきてくださいよ。
아니 미호짱! 아니, 미호 또 귀엽네. 이렇게 보니까 또 귀엽네. 어?
言いたいことがあって、私、あなたのことが好きです。それだけ。はあは言っちゃった。
하와와.
でも、本気ですからね。
기술의 발전 빨리 있어야 돼 진짜.
반가워요. 저는 이 마을의 의사 세린이라고 해요.
얘는 진짜 아픈 것처럼 와야 되나? 좀 아파서 왔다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처음에?
많이 아프신가요? 좀 봐드릴까요?
아, 괜찮습니다. 일단 약 먹고 더 안 좋아지면 다시 올게요. 표정 자체로 봐서는 뭔가 좋아하는 것 같은데? 병원에 들어가자 세린이 나를 보고 놀란다.
어제 오셨던 분이네요. 아파서 오신 걸까요?
얘 뭘 좋아하려나? 얘가 조금 그래도 다른 그 히로인들에 비해서 나이가 있는 편이거든요? 근데 연하를 대하는 그런 스타일 좋아하는 것 같아, 그지? 그래서 이렇게 그냥 얼굴 보고 싶어서 왔어요 하는 이런 직진남 연하 그런 스타일 좀 귀여워하는 것 같기도 하고.
하하하, 아직 아프신 것 같은데요?
어? 뭐 이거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 건지 모르겠네. 오케이, 딱 알았어요. 쟤는 오히려 차갑게 가야 돼. 진짜 병원 일로만 들어가고 이렇게 하자. 그러면서 조금씩 이렇게 여운 남겨. 어디가 아픈 건 아니지만 보고 싶은 마음에 병원에 오게 되었다.
오셨군요. 저기 조금만 앉아 계세요. 이 짐만 옮기고 바로 봐드릴게요.
아, 여기서 상남자! 여기서 테토남이다 이거. 주세요. 으쌰!
어머, 의외로 믿음직하시네요. 그럼 위에 것만 들어주실래요?
짐을 들어주는 나를 보는 세은씨의 볼이 조금 붉어 보이는 건 기분 탓일까? 좀 성숙한 스타일 좋아하나? 믿고 기댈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스타일 좋아하나? 1호 카이지. 진짜 이 구도는 진짜 어이가 없다. 카인에 왔더니 둘이 놀라가지고 착 이렇게 날 돌아보는 이 구도는 진짜 <laughs> 직접 진짜도 다니시나요?
어머, 여긴 어쩐 일이세요? 카이 씨 정기 검진해드리고 있었어요.
질투가 맞아. 돌쇠가 맞아. 돌쇠.
아하하, 저는 그냥 일할 뿐이에요.
일 끝내고 오세요! 이런 스타일이라고. 아니 저거 좋아하는 거잖아. 맞아. 귀여워서 좋아하는 거잖아. 뭘 저게 싫어하는 거야. 어? 아니야? 근데 도중에 조금 뭐 하루 이틀 뭐 놓쳐도 뭐 괜찮지 않을까? 일정 특정 호감도만 넘기면 그 정도 아닐까? 게이지 채우면?
어머, 무슨 일로 오셨나요? 아니, 잘 오셨어요.
마사지 해줘!
마침 누군가 필요했거든요.
얘보다 명훈이가 여자
마사지 해주세요!
제가 새로 익힌 치료 마사지가 있는데 혹시 받아보실래요?
여거는 당연히 도와드려야죠. 여거죠?
하하, 마사지라 괜찮아요.
야, 이것도 아니야 그러면? 아니 그럼 이것도 아니야?
긴장 푸시고 여기 누워보세요.
아, 이것도 그 얼굴 불굴 안 했는데 이것도 아니야 그러면? 이건 맞다고? 아까랑 똑같잖아 이씨. 그냥 웃으면 다 돼. 이게 다른 애들은 뭐 발그레해지는 것도 있고 웃는 것도 있고 그런 것 같아. 근데 쟤는 웃는 스타일이야.
아, 류아야 그만! 류아야 그만, 나 잊어. 그 기억 가짜 기억이야. 세린.
제가 오늘 쉬는 날이라 뭐랄까 하다가 생각이 나서 와봤어요.
온천역 고고생!
어쩌면 가장 좋은 휴식일 수도 있겠네요.
어? 아, 아까 이거 아니었나? 아니, 잘 말해주시길래 이게 맞는 거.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 안녕하세요.
어머, 처음 많이 아프신가요?
약 받으러 왔어요.
좀 봐드릴까요?
그럼 이것도 아니라고? 야, 약 받으러 온 거 이것도 아니라고? 아니라고? 그냥 웃는 사람이라고? 아, 내 스타일 아니야. 나는 류아랑 미호 스타일. 쟤는 안 돼.
피읍 삼포티노마.
저희 어디서 본 적 있지 않나요?
저를요?
아, 이거 얼굴 찡그린다.
초면인데.
아이씨. 아, 그니까 나 자기소개 하려 했는데, 왜냐면은 안녕하세요, 저는 이 마을의 의사 세린이에요 이래가지고 안녕하세요, 저는 이 마을의 관광객 삼식이에요 이렇게 했었어야 됐는데, 그지?
어머, 처음 보는 얼굴이. 아, 그러시구나.
아니잖아!
거기 온천 좋죠?
아니, 웃지도 않는데? 아, 첫날이라서? 첫날에 웃는 건 뭐야? 서비스직의 웃음인 거야 그냥?
아파서 오신 걸까요?
여기서 아까 얼굴 보고 싶다 했어요. 아니었고요. 두통약 때문인지 이거는 기억이 안 나네. 이건가?
다행이에요. 다른 아픈 곳은 없으시죠?
웃는 거 보니까 이게 웃는 게 맞네. 얘는 저런 스타일이 어려워. 저 거짓 웃음 주세요.
오셨군요. 저기 조금만 앉아 계세요.
바로 들어주고요.
어머, 의외로 믿음직하시네요.
들썩. 오케이, 발그레했네.
그럼
오케이, 이제부터 얼굴 발그레해지는 걸로. 아, 세린 약간 그거네. 카이랑 있을 때 질투난다고 하면은 세린 입장에서도 뭐야, 날 그렇게 생각한 건가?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일은 일적으로만 봐주길 바라는 거지, 그지?
어머, 여긴 어쩐 일이세요?
그래서 일 진짜 멋있어요 이렇게까지?
카이 씨 정기 검진해드리고 그렇게 말해주시니 감사해요.
그러니까 이상하게 생각 안 하네?
괜히 부끄럽네요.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얘는 오히려 더 그런 매력에 나한테 끌린 거지.
제가 새로 익힌 치료 마사지가 있는데 혹시 받아보실래요?
당연하죠. 언제든지요. 당신이 말하면 언제든지.
고마워요.
아닌데? 시발. 아니 2번 그럼 간지러워하는 그거였다고? 자, 그리고 여기서 온천 안 돼.
제가 오늘 쉬는 날이라 뭐랄까 하다가 생각이 나서 와봤어요.
왠지 그럼 산책 아니야?
제가 귀찮게 한 건 아니겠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혼자 있는 것보다 세린 씨랑 대화하며 걷는 시간이 당연히 더 좋죠. 산책 끝. 됐다. 가자. 가자. 어? 이런 씨발! 뭐야 왜? 아니 세린 어렵게 구네 이거? 나도 류하랑 미호가 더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 그리고 처음에 두통약 맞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여기서 산책.
제가 오늘 쉬는 날이라 뭐랄까 하다가 생각이 나서 와봤어요.
여기서 산책. 그리고 마지막 날이죠. 여기선 이제 바로 그냥 가면 된다. 오케이.
온천에서 마지막 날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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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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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럼 그렇지 세린. 너도 결국에는 나한테 넘어오게 돼 있어. 내가 시간을 계속 되돌렸거든.
이 밤에 무슨 일이세요? 혹시 아프셔서 오신 거예요?
아니요, 마지막 날인데 세린 씨랑 같이 시간 보내고 싶어서 왔어요.
온천 즐기러 오셨는데 저 때문에 많이 못 즐기셨죠? 같이 온천할까요?
어? 저! 온천에서도 치료받았.
잠깐만, 이게 풀어져서 보지 마세요.
우와! 왜요? 이쁜데요? 안경 벗으니까 또 얼마나 좋아. 아니 세린.
매일 다른 사람을 챙겨주기만 했는데 당신은 오히려 날 더 챙겨주네요.
야? 어? 야, 안경 벗지 진작에.